금주의 주요 단신입니다. 우리 구가 민방위 교육의 효율적인 운영과 확고한 비상대비 태세를 확립한 공을 인정받아 2024년 행정안전부 민방위 우수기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우리 구가 관내 공영주차장 4개소를 대상으로 전기차 화재 예방을 위한 열화상 카메라를 시범 설치하고 유동인구가 많은 금호초등학교 공영주차장에는 다기능 영상 관제 시스템을 추가 설치하는 등 화재 예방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가 민원 만족도 및 편의를 높이고자 임산부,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를 위한 사회적 배려 창구 운영, 구술 대피 서비스 등 행복 민원실 시설 개선을 완료했습니다. 10월 5일 성동 4차 산업혁명 체험센터 및 전관원 어린이공원에서 미래 기술과 직업을 체험할 수 있는 성동 미래직업체험 온마을 체험학습 축제가 개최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